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에베소서 이제 4장부터 실천에 대한 말씀을 주시면서 너희들이 구원받아서 교회 생활하고 있는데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연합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 되도록 힘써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자, 이렇게 하나 되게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언어 사용입니다. 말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입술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공동체든지 말에 의해서 이 결과가 행복이 이룰 수도 있고 불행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부부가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때로는 걱정될 때도 있습니다. 이 부부가 이래 나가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주여 어찌하오리까? 예. 서로 안 세워주고 서로 막 면전에서 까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자, 그래 되면 앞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심히 걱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여러분, 남편 못 바꾸십니다. 죽었다가 깨어나셔도 남편 못 바꾸십니다. 그러면은 부인은 그럼 바꿀 수 있느냐? 예, 십자가 짐같이 어려운 일입니다. 예, 어렵습니다. 사람 못 바꿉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못 바꾸는데 행복이 이룰 수 있느냐? 말을 바꾸면 됩니다. 안 돼도 칭찬해 주십시오. 아멘 안 해도 소용, 뭐 저는 영향받지 않습니다. 그냥 칭찬해 주고 격려해 주고, 사람은 못 바꾸니까 말부터 바꿔보자. 말이 바뀌어지면 말의 열매가 옵니다. 그러니까 남편을 세워주고 아내 축복해주고 아내 칭찬해주고 그래 하다 보면 행복이 오는 겁니다. 안 변해도. 그렇습니다. 언어 생활을 해야 되는데 25절에 보니까 거짓을 버리라. 이제 말에 거짓말을 버리라. 거짓말하지 마라. 거짓말하는 것은 에베소 4장 3절에 보면 이것은 성령님을 근심시키는 일입니다.
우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는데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떠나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자꾸 거짓말하면, 성도가 거짓말하면 성령님이 걱정하십니다. 쟤가 왜 저러나. 성령님께서 근심하십니다. 오늘 말에 대해서 오늘 이 전체를 풀어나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시키지 마라. 네가 자꾸 거짓말하면 성령님이 심히 걱정하신다. 성령님을 근심시키지 마라. 이렇게 말하. 그 다음에 우리 앞에 우리가 보았던 지난주에 나눴던 설교에 보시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새 사람을 입으면 당연하게 참말을 말하게 되어 있다. 진리를 말하게 되어 있다. 진실하게 되어 있다. 거짓을 말하는 것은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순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22절, 24절까지 나와 있지만 골로새서 3장 9절은 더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너희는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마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라. 옛 사람의 행위가 뭐냐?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거짓말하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이 옛 사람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거짓말이 하게 되면 막 불편하고 힘든 것이 아니에요. 왜냐? 원래 우리의 모습이니까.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들이었습니다. 거짓에 익숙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를 만나기 전에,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우리의 삶을 한마디로 하면 거짓된 삶이었습니다. 진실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100% 진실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거짓말한다는 것은 새 사람을 계속 입어야 되는데 옛 습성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옛 사람의 행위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래 내 모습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을 버리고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해라. 거짓말하면 교회 연합이 깨트려진다. 그런데 사람들이 왜 자꾸 거짓말을 하느냐? 성도는 거짓말을 저는 안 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성도도 거짓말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옛사람의 모습이기 때문에. 새 사람을 입지 아니하면 거짓에 익숙한 인생들이기 때문에 거짓말하면 불편해지는 것이 아니라 원래 내 모습이기 때문에 거짓말한다고 해서 밤에 막 괴롭고 잠이 안 오고 그러지 않다 이 말입니다.
리플리 증후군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재능 있는 리플리시라는 이 소설의 주인공의 이름에서 나왔습니다. 태양은 가득히라는 영화, 알랑들롱 주연했던 영화도 이 리플리 증후군에 대한 영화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상류 사회에 어울리지 못하는 한 청년이 그 상류 사회의 사람들과 가까이 하다 보니까 그 상류 사회에 어울리려면 거짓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뭐 명문대학이라는 S대학교라고 있습니다. S대학교. 예. 이 S대학교를 안 나온 사람이 S대학교를 나왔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거짓말 하는데 이게 계속해서 거짓말 하다 보면 나중에 그 거짓말 세계에 자기가 갇혀 있게 되는 거예요. 참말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부터 나는 S대학교 졸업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리플리 증후군이라 합니다. 그래서 2007년도입니까? 예. 신모모 여성입니다. 예. 동국대 교수 임용과 광주 비엔날라, 예. 이게 막 말이 꼬이네요. 예. 이 총감독 그 과정에서 예일대학교 박사라는 그것이 거짓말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됐죠. 그 학위가 다 위조라는 것이 다 드러나게 됐습니다. 저는 그 뉴스를 보면서 그 여성도 이제 뜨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목회자이기 때문에 저분이 진짜 괴로울까? 저분이 밤에 잠은 잘 잘까? 여러 이제 생각이 있는 거예요. 생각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래 생각했어요. 어쩌면 저분은 제 거짓말 세계에 갇혀서 저 거짓말이 예일대학교 나온 것이 진실로 그렇게 어느 날부터 믿게 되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분은 거짓말이 자기 것이기 때문에 전혀 양심의 가책도 없고 잘 주무신다. 아닙니다. 잘 잔다. 그렇게 정정하겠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리플리 증후군입니다. 여러분, 거짓말을 계속하면 나중에는 자기가 그 거짓말 속에 갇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거짓말이 진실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왜 익숙해지느냐? 네 옛사람의 모습이라. 너의 원래 모습이 그런 모습이었다. 그래서 새 사람을 입지 아니하면 옛사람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고, 교회 안에서 성도님들이 새 사람 입지 아니하면 옛사람 모습으로 들어가는 그 모습이 뭐냐? 거짓말이란 거짓말, 거짓말. 이 거짓을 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해라. 왜? 우리는 지체가 되지 않았느냐? 한 피바다 한 몸 이룬 형제자매가 되지 않았느냐? 나도 소중한 존재지만 예수님께서 피를 흘려서 구원해 낼 만큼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들이다. 그래서 거짓말 통해서 만약 상대방을 죽인다면, 인격적인 살인을 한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희생의 피를 흘려주셔서 사신 그 형제 자매를 죽이는 일은 다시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시 지게 만드는 끔찍한 죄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거짓말로 해코지하지 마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26절입니다. 분을 내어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분을 내어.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마라. 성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을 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물론 의분도 있습니다. 분을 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도 한 번은 얼마나 분이 나셨는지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의 상을 다 엎어버리고 말입니다. 채찍질을 하시면서 그렇게 주님이 분을 내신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죄를 짓지 마라. 잘못하면 어분으로 시작했는데 결국 죄를 짓게 되는 결과가 나오게 될 수 있다. 그래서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마라. 그러면 마귀가 틈을 탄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틈을 타면 어떻게 됩니까? 마귀가 뭔가 이렇게 상대방을 통하여서 뭐 언짢은 일이 있었겠죠. 상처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갚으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마귀가 틈을 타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들어와서 그것을 계기로 해서 이간질을 시키는 겁니다. 그것을 계기로 해서 충동질을 하는 겁니다. 증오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미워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럼 마귀의 밥이 된다는 것입니다.
28절부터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도둑질하지 마라. 이게 무슨 말과 관계가 있습니까? 여러분, 도둑질하면 남의 것을 훔치는 거, 피해를 주는 것입니다. 못 훔치면 어떻게 되느냐? 이 도둑질하는 사람은 게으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게으른 사람들은 남의 것을 훔쳐서 먹고 살거나 아니면 결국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거기까지 가기 전에 여러분, 도둑질하는 사람은 게으른 사람들입니다. 성도는 성실한 사람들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고 직업을 주셨고 일을 맡겨주셨으면 일을 맡겨주신 주님께 하듯이 충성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게을러지면 어떻게 되느냐? 게을러지면 결국 나중에 다른 사람이 피해를 주고 게으른 사람들이 뭘 하느냐? 한가하니까 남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시간이 남아도는 사람들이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잡담을 하는 거예요. 잡담. 여러분, 다윗은 땀을 흘릴 때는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전쟁터에서 군인으로 충실하게 달려가고 싸우고 일할 때는 다윗이 큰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심지어 도망자로 쫓겨다닐 때도 그는 큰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는 늘 예배자로 섰고 하나님을 찬양했고 자기 모든 그 재주를 총동원해서 여호와를 예배하고 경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언제 무너졌느냐? 시간이 남아돌 때, 전쟁터에 나가서 땀을 흘리지 않고 궁중에 혼자 남아가지고 낮잠을 자다가 그때 잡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에 마귀가 틈을 타는 겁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욕망이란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열심히 일하면요, 땀을 흘리면 욕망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라는 아이들에게, 청년들에게 운동을 권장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청년의 때 이 혈기 왕성할 때인데 청년의 정욕을 어떻게 이기느냐? 물론 기도와 말씀으로 이길 수 있지만 운동하는 것이 좋다. 땀을 흘리고 같이 모여서 축구를 하고 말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같이 뭐 교제도 하게 되지만 건강하고 건전하게 죄짓지 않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땀 안 흘리고 열심히 일 안 하고 시간이 남아 돌면 잡념이 들고 잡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제 시간이 남아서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거기 앉아가지고 잡담하는데 이 잡담하는 내용이 별로 좋지 않은 내용이라는. 여러분, 혹 어떤 모임이 가지든지 그 모임의 주제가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게으른 사람들이 말입니다. 앉아가지고 다른 사람을 다 난도질하는 거다. 이 사람은 이래서 문제가 있고 저 사람은 이래가 문제가 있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남을 다 죽이고 마지막에 게으르게 살다가 결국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면서 사는 게 이게 도둑이 가는 일생입니다. 29절에 보니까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에도 내지 마라. 더러운 말, 음탕한 말. 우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해라. 여러분, 무슨 말이든지 그 말을 들으면 사람들이 은혜를 받으셔야 됩니다. 은혜를 끼치게 하셔야 됩니다. 덕을 세우는 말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마라. 왜 입 밖에도 내지 않아야 됩니까? 더러운 말 하다 보면 내 삶이 더러워지니까. 말이 씨가 됩니다. 말한 대로 됩니다. 왜 더러운 말을 하느냐? 인격이 더럽기 때문에. 고상한 말을 왜 하는 사람들 보면 고상한 인격자이기 때문에 고상한 말을 하는 겁니다. 더러운 사람은 더러운 말을 합니다. 음탕한 사람은 음탕한 말을 합니다. 계속해서 이런 더러운 말을 계속 하다 보면 결국 네 인생이 그렇게 된다. 그래서 농담이라도 더러운 말 하지 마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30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마라. 거짓말, 성내는 말, 잡담하는 것, 한가하게 남의 말 하는 것.
음탕한 말, 이게 너를 구원의 인을 쳐주신 성령 하나님을 근심시키는 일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31절에 보니까 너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내는 말 하지 마라. 떠들지 마라. 이 경상도 사람들은 특별히 절제 많이 하셔야 됩니다. 떠드는 거. 저 이민 목회를 했기 때문에 이민교회는 팔도 사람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언제 한번 다른 이웃교회 이야기인데 경상도 출신 목사님 부부가 그 교회 부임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교회 바자회가 열려서 사모님이 그 교회 식당에 이제 와 있는데 목사님이 찾으셨어요. 그래 이제 목사님이 전화가 왔는데 권사님이 받고 사모님 목사님 찾으십니다 하니까 전화를 딱 받으면 그러면 아 여보 나 지금 교회 지금 김장하러 왔습니다. 교회 바자회 준비하러 왔습니다. 이러면 될 거 아닙니까? 와요. 교회에 있구마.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 있는 성도님들이 목사님 사모님 오늘 싸우고 오셨나? 근데 그게 이제 계속 지나고 보니까 아하, 경상도 사람들은 원래 목소리가 크구나. 싸우고 온 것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경상도 출신 사람들이기 때문에 목소리가 큽니다. 목소리를 낮추시길 바랍니다. 세상에서 뭐라 말합니까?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고. 여러분, 진리는 목소리를 크게 안 해도 됩니다. 세미한 음성이라도 진리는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짓말은요, 목소리가 커집니다. 그러니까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이 모든 동기는 악한 의도를 갖고 있다. 악한 의도. 이 악의와 함께 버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도는 어떻게 말해야 되느냐? 32절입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라. 친절한 말입니다. 불쌍히 여김, 긍휼이 담겨져 있는 말을 하라. 서로 용서해라. 서로 사랑하고 서로 축복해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용서해라. 저와 여러분의 입에서 끊임없이 나오는 말은 이런 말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소리가 이렇게밖에 안 되십니까? 이렇게밖에 안 되십니까? 친절하게 말해라. 친절하게. 불쌍히 여겨라. 서로 용서하기를 먼저 해라. 하나님께서 듣고 싶은 언어입니다. 그리고 이런 언어가 교회 안에서 넘칠 때 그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됩니다. 화목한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어느 누가 와도 마음문을 열고 정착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게 인간의 힘으로 잘 안 됩니다. 왜? 우리의 본성이 그렇기 때문에, 옛사람의 모습이 그러하기 때문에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여, 선한 말을 하고 싶은데, 축복의 말을 하고 싶은데 내 본성이 이 옛사람의 모습 그대로 원치 아니하는 악한 말이 나가고 있습니다. 성령님, 제 마음을 주관하여 주십시오. 제 입술을 주관하여 주십시오. 성령 충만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하면 언어가 달라집니다. 초대교회 오순절 성령 강림하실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들어오실 때 어디부터 사로잡으셨습니까? 혀부터 사로잡았습니다. 우리나라가 공산당과의 전쟁에서 이제 그 역전의 계기가 인천 상륙작전 아닙니까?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 어디를 먼저 점령하기를 원하셨을 것 같습니까? 심장일 것 같습니까? 배일 것 같습니까? 아니고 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혀. 이 언어 중추신경, 우리 몸 안에 여러 신경들이 있지만 말초신경까지 신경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온 신경을 지배하는 신경이 언어 중추신경이라고 합니다.
말하는 거 들어보면 그 사람의 인격이 다 드러납니다. 그 사람의 실력, 그 사람의 지성, 그 사람의 감정, 그 사람의 인격, 이 사람이 지금 말하면서 그 사람의 그 의지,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그 사람의 느낌, 감정 다 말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모든 것들이 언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혀를 사로잡았다. 그 사람의 인격을 사로잡았다는, 그 사람의 전체를 사로잡았다. 혀를 잡으면 되는 거예요. 언어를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가장 잘 아시고, 혀를 붙잡으면 이 인생은 달라지기 때문에, 언어를 사로잡으면 그 사람의 전체를 사로잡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언어 사용이 그 사람의 인생을 좌우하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오셔서 어디에 임재하셨느냐? 우리 안에 오셔서 혀부터 사로잡으셨다. 혀부터 사로잡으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한 교회는 언어가 다릅니다. 언어가 다르다고요. 언어가. 말이 다르다 이 말입니다. 말이 다르다. 구약시대 때는 제사라고 합니다. 제물을 바쳐서 드렸습니다. 정결한 짐승들, 소나 양이나 염소나, 돈이 없는 사람은 비둘기를 잡아서 드렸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의 예배는 이런 짐승을 잡아드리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제물입니다. 우리 몸이 거룩한 제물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기도하는 것이죠. 주여, 내 입술의 모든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전체를 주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는데, 이 드리려면 이 혀부터 드려야 되니까, 이 입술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내 입술의 모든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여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는 예배자입니다. 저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이 언어부터, 이 혀부터 사로잡아 주십시오. 이 혀를 사로잡으면 저의 전체를 사로잡는 것이기 때문에 주여, 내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안 되시면 기도하셔야 됩니다. 성령님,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옵소서. 복된 말, 축복의 말, 사랑의 말, 위로와 칭찬의 말만 할 수 있도록, 감사의 입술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성령 하나님, 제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에베소 5장에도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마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이런 말 다 버리고 감사하는 말을 해라. 축복의 말을 해라. 사랑의 말을 해라. 친절한 말을 해라. 위로의 말을 해라. 긍휼의 말을 해라. 입술의 열매를 통하여 교회 공동체가 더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답게 연합되시고, 입술의 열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 있는데 여러분 입술의 열매, 복된 열매를 많이 맺으시는 저와 여러분의 언어 생활, 또 저와 여러분의 남은 삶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